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르헨티나의 형사 아, 콜롬보입니다. 네, 지난주에는 그 엑스포 아르마 dos mil veintidós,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무기전시회에 다녀오느라 에, 사냥을 가지 못했습니다. 에, 그래서 뭐 사실은 아, 네, 한 이 주 만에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에, 근데 제 사냥 친구인 그 안드레스는 에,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가지고 에, 못 간다고 연락이 왔고, 네, 그 사냥도사 루벤도 에, 자기는 그 야간 조준경이 없기 때문에 에, 보름달이 아니면 에, 갈 수 없다고 연락하기, 연락이 왔기 때문에 네, 에, 저 혼자, 에, 저 혼자 이렇게 가기로 했습니다. 에, 산루이스주는 에, 제가 지금 다녀본 바에 의하면은 에, 자동차, 승용차로는 들어가지 못해요. 네, 유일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장소는 이제 엘모혼이라고, 예, 지난번에 그 안드레스와 예, 마지막으로 빠져나올 때 그 길을 이용했는데, 네, 거기만 에, 승용차로 들어올, 들어가고 나올 수 있는 에, 길인데, 그, 에, 거기 그 관리인이 네, 뭐 별로 예, 탐탁치 않게 생각한답니다. 그래서 뭐, 에, 제 승용차를 갈 수 있는 에, 루이지, 네, 제 친구, 현지 친구 농장으로 에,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이 농장은 정말 오랜만에 가요. 에, 벌써 뭐 한 몇 달 된 것 같습니다. 에, 지금까지 가지 못한 이유가 일단 멧돼지, 멧돼지가 에, 없을 뿐만 아니라 에, 그 옥수수 심어놓은 자리에 그 제 차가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비가 나가지고 길이 완전히 엉망이 되는 바람에 네, 그 제 차로는 도저히 들어갈 수 없어서 네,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를 데리고 예, 산루이스주에 여러 주 갔다 온 것이고요. 마침 오늘부터, 오늘부터 옥수수 추수를 한다고 예, 현지 친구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길도 비가 그 이후에 한 두 번 정도 비가 왔기 때문에 예, 길도 예, 상당히 좋아졌다는 얘기를 듣고 예, 출전을 감행했습니다. 오늘이 그 팔월 이십오일, 네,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뭐 어, 가까우니까 뭐 빨리 가지 않아도 돼요. 뭐 예, 집에서 뭐 한 열한 시 사십 분에 출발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예, 열한 시 오십사 분이고요. 기온은 뭐 어휴, 지금 몸이, 봄이 다가와서 그런지 네, 이번 주 굉장히 덥습니다. 예, 지금이 이십이 도예요. 이십이 도고 최고 온도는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남풍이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불고 있고요. 에, 근데 문제는 이제 잠복을 시작하기, 시작할 때부터 바람의 방향이 이제 남풍에서 에, 예, 남동풍, 남동풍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동풍으로 변한다는 일기예보입니다. 예, 동풍이 불면은 제가 잠복하는 데서 아, 예, 자리가 예, 멧돼지한테 발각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네, 아무튼 예, 부지런히 달려가지고 예, 사-, 예, 농장에 도착하는 대로 예, 또 다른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농장 <laughs> 친구 농장을 지났고, 네, 지금 그 친구가 예, 임대한 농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아, 여기 그 친구가 여기는 아직 옥수수를 추수 안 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뭐 벌써 추수 다 했습니다, 이게. <laughs> 네, 이거 아주 뭐, 네, 좋은 뉴스예요. 왜냐면은 예, 여기 옥수수를 추수를 안 해, 안 해가지고 거의 그동안에 예, 방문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니까 뭐 추수한 지도 꽤 되는데, 네, 아휴, 뭐 조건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예, 언제 추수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이제 친구한테 가면은, 네, 아, 언제 추수했는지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얼마 안 돼요, 여기서. 뭐 저기 모퉁이에서 이제 돌아가지고 한 천 미터? 예, 정도 가면 됩니다. 네, 길도 뭐 비가 두 번 정도 내리고 나서 상당히 좋아졌어요. 네, 어, 흙먼지도 뭐 별로, 어, 나지 않고 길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네, 지난번에 여기 뭐 엄청났죠. 네, 완전히 그냥, 어, 순 먼지, 흙먼지에다가 깊이는 또 왜 이렇게 깊은지 제 차 바닥에 닿을 정도였습니다. 네, 아, 저기 모퉁이가 보이죠? 네, 저기서 이제 왼쪽으로 한 천 미터만 가면은, 예, 농장이 나옵니다. 네. 네, 지금, 아, 탈곡기 추수하는 기계죠. 네, 지금 소리가 요란합니다. 네, 잠깐 내린 이유는 여기 무슨 동물의 발자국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네, 멧돼지 발자국이 아니고 개 사냥개입니다. 네, 야, 여기서부터 이제, 네, 오른쪽에 그 유명한, 네, 롯데 디시오초가 시작됩니다. 어휴, 탈곡기 소리 요란합니다. 네, 네, 농장에 들어섰습니다. 아, 이쪽은 벌써, 예, 탈곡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탈곡기가 저기 돌고 있죠. 그리고 바로 탈곡한 다음에, 예, 화물차에 실으려고 화물차도 옆에 실려 있습니다. <laughs> 아주 뭐 시기는 적절하게 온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원래는 그 추수하는 날은 아무래도 멧돼지 때 경기를 하기 때문에 내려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요. 어, 하지만 뭐 <laughs> 옆에 농장이 이미 추수가 끝났기 때문에, 네, 거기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네. <laughs> 네.
예, 깔로스입니다. 네, 일단 아, 아포스타데로를 그 옥수수 좀 추수하는데 놔두고 왔고요. 예, 일단 에, 농장 친구가 여기 있으니까 지금 인사하러 왔습니다. 예, 인사하러, 인사하러 온 와중에 또 네, 여기 항상 그 소가 물 먹는 장소 여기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 네, 왔습니다. 근데 저기 지금 멀리서 불이 났어요. 아, 좀 멀긴 한데 아주 큰 불입니다. 산불이죠. 에, 이쪽으로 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 음, 야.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여기 안 온 지가 꽤 돼요. 한 몇 달 되는 것 같습니다. 한 세 달? 세 달이나 네 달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비가 두 번 왔지만 너무너무 건조해서 그런지 뭐 주위에 풀이 없어요, 거의. 네. 야. 네. 네. 여기 오사다. 그러니까 멧돼지가 지금, 예, 풀뿌리 같은 거 먹으려고 지금, 예, 땅을 이렇게 주둥이로 파놓은 흔적이죠. 아, 그리고 네. 네, 여기 들어오긴 했어요. 했는데 이게 어저께 아닙니다. 네. 싱싱한 말이 아니에요. 음. 아, 네. 네. 아, 여기 물이 별로 없네. 예. 글쎄요. 아, 여기도 지나왔네. 아하. 네, 철조망으로 지나가는 게 보이죠? 왜 이리 지나갔을까? 네. 네. 아, 지금 탱크에 물이 하나입니다. 가득 찼어요. 예, 이 얘기는 이제, 예, 이 근방에 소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소들이 계속 이제 물을 먹어줘야만 이 탱크에 물이 줄어드는데 전혀 안 줄어드는 이유는, 예, 여기 소들이 없기 때문이에요. <clears throat> 에, 글쎄요, 여기는 뭐 제가 일단 그 철조망 밑에 멧돼지가 들락날락한 곳에 지금 에, 나무가지로 한번 평평하게 해놨습니다. 에, 내일이나 모레 한번 와가지고 네, 멧돼지가 방문했다 싶으면은 에, 잠복할 것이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 방문하는지 안 방문하는지. 네, 여기도 이제 에, 물먹는 장소가 있긴 한데 저긴 뭐 에, 오랫동안 에, 방문하지 않고 있어요. 아마 지금 멧돼지들이 다른 곳에서 예, 물을 마시는 모양입니다. 네. 네, 아직 여기는 아, 추수하기 전인데요. 에, 내일쯤 아, 추수할 것 같습니다. 에, 옥수수 한가, 옥수수 한가운데 에, 물먹는 장소가 있길래 지금 와봤습니다. 에, 네, 근데 이렇게 네, 이건 소가 이렇게 하진 않죠. 멧돼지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땅을 파는 건 예, 멧돼지 뿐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건너편을 보는데 지금 바람이 계속 세게 불어서 네, 발자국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네, 뭐 이게 다 옥수수밭입니다. 굉장하죠? 네, 물도 있어요 여기. 네, 네. 네, 지금 물 먹는 장소 주위를 살펴보고 있는데, 네, 멧돼지가 오긴 왔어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좀 옛날 거죠? 그래도 멧돼지 알입니다. 아, 이제 굉장히 커요. 여기도, 네, 여기도 있고. 네, 멧돼지가 여기 오긴 했어요. 네, 물 마시러. 근데 <laughs> 여기도 계속 방문하는 게 아니라, 네, 가끔 방문하기 때문에 이걸만 노리고 잠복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여기도 네, 하여간 물 먹는, 네, 물 냄새가 아주, 예, 워낙 후각이 좋으니까, 예, 물이 어디 있는지 아주 귀신같이 찾는 모양입니다. 멧돼지 <laughs> 아주 대단해요. 네. 네, 주위에, 예, 나무가 있는 곳이 별로 없어서, 없어서 네, 예, 이 자리에 지금 텐트를 설치를 했는데, 네, 해가 넘어가면서 지금 거기 <laughs> 햇빛이 드네. 아까는 햇빛이 없었는데. 아, 그리고 뭐 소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지금, 아휴, 예, 바람이 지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불기 때문에 이 새끼들이 조금만 움직여도 <laughs> 네, 아, 그 흙먼지가 저한테 다 옵니다. 지금 지금 라면 하나 끓여 먹어야 되는데, 아, 지금 걱정이 없어요. 저 텐트 안에 들어가서 끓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휴, 야, 좀 잠을 좀 자야, 네, 오늘 밤 밤새 잠복을 하게 되는데 이 소 때문에 잠을 잘 수 있을지, 네, 걱정이 됩니다. 네, 아휴, 아, 눈이 그냥 똘망똘망하네요. 네, 어, 네, 지금 배낭과 예, 라이플을 들고, 예, 열심히 지금, 예, 옥수수를 추수하는 라스트로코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예, 저기 그 지금 기계가 돌아가는데, 네, 지금 바로 기계가 돌면서 바로, 예, 차에다 싣죠? 화물차에다. 네, 예, 아마 거기가, 예, 제가 잠복해야 할 장소 같습니다. 네, 부지런히 가서 빨리 잠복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돼가지고 지금 해가 막 넘어가고 있는데, 에, 저 추수, 추수하는 기계, 옥수수 추수하는 기계는 지금 계속 돌고 있어요. 예, 한 얼마 안 남았는데, 어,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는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저게 뭐 빨리 철수를 해야, 예, 멧돼지가 내려올 텐데, <laughs> 네, 아직 한 두 시간 정도는 더 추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워낙 그 농장이 크다 보니까, 네, <laughs> 지금 불을 켜놓고 라이트를 켜놓고 지금 계속 추수를 하는 상황입니다. 네. 네, 아홉 시 이십 분, 아홉 시 이십 분이 되어서야, 네, 여기 추수가 끝나갈, 끝나갔습니다. 어, 지금 저기 마지막 바퀴 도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여섯 시부터 잠복을 해가지고 지금 아홉 시, 아, 사십 분까지, 에, 저 추수하는 기계가 왔다 갔다 하는 것만 구경했습니다. 네, 물론 멧돼지는 구경을 못했고요. <laughs> 네, 워낙 그 농장이 크다 보니까, 네, 지금 대형 탈곡기가 저거 말고도 저쪽에, 예, 저기 불이 보이죠? 저기도 지금 돌고 있어요. 아, 네, 이제 저 기계는 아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조용하겠죠? 아, 아이고, 네. 네, 팔월 이십육일, 예, 오전 일곱 시 십사 분입니다. 아, 지금 철수하고 있어요. 네, 밤새 여기 지금, 아, 까매가지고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네, 지금, 예, 예, 추수를 끝난, 아, 옥수수밭에서, 예, 밤새 잠복했습니다. 예, 농기계가 그 거대한 그 소리를 내면서, 큰 소리를 내면서 추수를 했기 때문에 예, 멧돼지들이 그 경계가 아주 심했던 모양입니다. 예, 밤새 <laughs> 한 마리도 내려오지 않았어요. 아, 그리고 뭐 어제 낮잠을 좀 자지 못한 상황에서 바로 잠복했기 때문에 어, 상당히 피곤했습니다. 그래도 뭐 일곱 시 반까지, 일곱 시 한 이십 분까지는 버텨봤고요. 예, 지금 해가 떠오르는 거를 확인한 다음에 바로 지금 베이스 캠프로 철수하고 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아, 저도 이제 지금부터 좀 자야죠. 네. 분명히, 어, 멧돼지는 있을 겁니다. 먹을 게 여기 있었으니까. 예, 문제는 이제 어제 밤새 탈곡을 했기 때문에, 예, 그게 아마 멧돼지한테 아주 큰, 예, 경계심을 준 모양입니다. 네, 바로 철수하겠습니다. 예.